주석 10년 임기를 삭제해 영구 집권 길에 들어선 시진핑 주석이 대만과 통일을 위해서라면 무력을 사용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시진핑 주석은 지난 16일 베이징 인민대회당에서 열린 제20차 공산당 전국대표대회 개회식에서 대만 문제는 내치라고 밝혔는데요. 시진핑 주석은 우리는 대만과의 평화통일을 위해 최대한 성의를 보이겠지만 대만이 지금처럼 독립을 추구한다면 무력 사용 포기를 약속하지 않겠다고 해 통일을 위해서라면 무력을 사용할 수 있음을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무력 사용은 외부 세력의 간섭과 극소수의 대만 독립 분자를 겨냥한 것이지 평범한 대만 동포를 겨냥한 것은 아니라고 해 통일 문제에 미국 등 외부 개입을 반대했습니다. 시 주석 무력 사용 발언에 대만 정부는 대만은 주권 독립국으로 자유와 민주주의는 대만의 신념과 견지라며 중국이 추진하는 일국양제를 거절한다고 바로 반박했습니다. 그럼 시 주석은 왜 역대 다른 주석과 달리 대만 문제에 대하여 무력 사용을 계속 천명하는 걸까요? 시 주석이 무력 사용을 계속 천명하는 이유는 중국은 대만을 때릴 힘이 생겼기 때문입니다. 지난 3일 윌리엄 번스 미국 CIA 국장은 미국 CBS와 인터뷰에서 시 주석이 2027년까지 대만 침공 준비를 완료하라고 인민해방군에 지시했다고 밝혔는데요. 시 주석은 대만을 확실히 통제하길 원하고 또 무력 사용을 동원하지 않는 대만 통일을 추구한다고 주장하지만 230만 병력 인민해방군에는 이같이 지시했다고 덧붙였습니다. 시 주석은 건군 100주년을 맞이하는 2027년까지 군 현대화를 완료한다는 목표를 내건 바 있는데요. 올해 시 주석 3연임이 확정돼 5년 더 집권하면 4연임 여부가 결정되는 21차 당대회가 2027년이기에 미국 정부나 군사 싱크탱크에서 중국의 2027년 대만 침공 시나리오가 나오는 것입니다. 실제로 지난해 필립 데이비스 전 인도태평양 사령관은 중국이 6년 이내 대만을 침공할 수 있다고 주장, 대만을 뒤집어 놓았는데요. 필립 데이비스 전 사령관 발언 이후 대만은 군사력 강화에 박차를 가하는 것과 동시에 더욱더 미국에 밀착하고 있습니다. 대만은 우크라이나 전쟁이 미국과 밀착할 수 있는 호기가 됐습니다. 중국이 가장 염려하는 것은 대만 문제에 미국 등 다른 나라가 개입하는 것인데요. 미국이 개입할 수 없는 우크라이나 전쟁을 목격한 조 바이든 미 대통령은 중국이 대만을 침공하면 미군이 개입할 것이라고 밝혔고 대만 관계법을 활용 대만의 무기 지원을 늘리고 있습니다. 중국 시진핑 주석의 대만 위협, 러시아 푸틴 대통령의 우크라이나 침공은 강 건너 불구경할 일이 아닙니다. 한국은 현재 유엔사와 주한미군이 주둔하고 있어 북한, 중국, 러시아가 위협하지 못하고 있지만 우크라이나 대만 상황에서 보듯이 한국의 유엔사와 주한미군이 없다면 북한, 중국, 러시아는 과거처럼 쳐들어올 것입니다. 한국은 1894년부터 약 60년 동안 전쟁이 3번이나 일어나 남자는 죽고 여자들은 이리저리 팔려나가고 나라는 쑥대밭이 됐습니다. 1894년에 일어난 청일전쟁, 1904년에 일어난 러일전쟁, 아직도 끝나지 않은 1950년에 일어난 6.25 전쟁은 한국에 미군이 없을 때 벌어진 것입니다. 전 세계에서 자주국방할 수 있는 나라는 미국, 중국, 러시아밖에 없고 나머지 나라는 동맹이 있어야만 나라를 지킬 수 있습니다. 왓 튜브 마치겠습니다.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회원 가입 부탁합니다.